4번 4차 방정식의 두 실근의 합 그리고 허근의 곱 이거를 구하래. 봤더니 우리 요런 거를 앞에서도 배웠는데 요 가운데를 기점으로 해서 대칭을 이루고 있어. 계수들이 대칭, 대칭. 이런 걸 상반 방정식이라고 그랬죠. 상반 방정식의 풀이법은 x의 제곱으로 묶은다, 나눈다. 그죠? 그래서 얘를 x의 제곱으로 묶어버려. 뭐 나눠도 상관없어. 는 0이기 때문에. 그래서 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분의 2 플러스 x제곱분의 1이 되겠죠. 자, 계속 합시다. 그래서 얘랑 얘랑 묶을 거야. 그럼 걔네들은 결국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2일 거고 얘랑 얘랑 묶을게. 마이너스 2로 x 플러스 x분의 1이고 얘는 마이너스 1. 자, 계속 내립시다. 그대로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2 x 플러스 x분의 1. 얘랑 얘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3. 자, 3, 1 마이너스 붙고 얘랑 얘랑 곱하면 가운데 거 나오니까 인수분해 하는 거야. 앞에 거 빼기 3, 앞에 거 플러스 1. 자, 이젠 x를 한 번 한 번씩 뿌려주는 거야. 이 x제곱을 여기다 x 한 번 곱하고 여기다 x 한 번 다시 곱하고. 그럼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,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되겠죠. 판별식을 써보면 여기서는 판별식이 b제곱 마이너스 4ac 하면 0보다 크고 여기서는 판별식이 0보다 작죠. 그럼 이제 여기서 실근, 서로 다른 두 실근, 여기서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나올 거고 두 실근의 합이니까 여기서 두 근의 합이죠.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, 걔가 a라는 얘기고 여기서 두 근의 곱, 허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1, 그게 b라고 문제에서 했네. 그때 두 개를 더하라 그랬죠? 4가 답이 되겠지.